안녕하세요. 잡서포터즈 17기 이진형이라고 합니다. 지난 10월 26일 저희는 부산 초량에 위치한 삼우이머션 기업 탐방을 다녀왔습니다. VR, XR, 메타버스 기반의 이 기업에서 직접 보고 경험한 것들을 조금이나마 담아와 봤는데요. 그럼 함께 보실까요?
제가 불과 2년 전까지 부산외대 대학일자리센터에서 있었거든요. 그때도 학생들하고 상담하거나 할 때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어디죠? 우리가 흐름 속에서 산업이 발전을 해요. 우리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이런 기업에 왔을 때 여러분들이
삼우이머션 기업에 대한 설명, 그리고 여러 직무에 대한 설명과 더불어 부산외대생들이 직접 고민할 만한 것들을 잘 설명해 주신 전체적인 진로에 대한 방향을 잡아주시는 좋은 강의를 함께 듣고 왔습니다.
있어서는 굳이 왜 모니터링을 밖으로 뺄 수 있게 구성이 되어 있냐, 이렇게 하면서
또한 다양한 VR, XR 시설들을 직접 설명해 주시면서 저희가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체험관도 존재를 했는데요. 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주심과 동시에 여러 기계들을 함께 보여주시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행 화면들을 전부 다 뭐 컨텐츠를 실행하고 종료하고 혹은 모니터링할 수 있는 프로그램 따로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직접 한번 VR을 체험해 봤는데요. 안전체험, 그리고 수상체험까지 정말 다양한 VR 체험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이후에는 3D 모델링을 활용한 3D 프린터, 캐릭터 모형을 직접 만들어보는 체험 역시 진행되었습니다.
올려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변동이 없.
이렇게 직접 만드신 그루트 모형을 만질 수 있는 기회 역시 주셨는데요. 아주 귀여웠습니다. 이후에도 다양한 체험과 그리고 더불어 많은 강의들을 해주셨는데요. 전반적인 삼우이머션 기업의 설명을 듣다 보니 부산에도 정말 이렇게 좋은 기업이 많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런 기업에서 부산외국어대학교 학생들은 어떻게 취업을 하고 진로를 가져야 할지 고민해보게 되는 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잡서포터즈 17기 이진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